애교 많은 우진인데 차도남 웅.
어, 차도남 웅.
내가 왜 웅이 형을 골랐을지 맞춰봐요.
내가 애교 너무 많아?
아니요.
힘들어?
우진이 형이 이미 애교가 많아서.
아, 그치, 그치.
이거 이거 이건 일리가 좀 있다. 어, 이거는 조금 인정.
우진이는 대회 한정으로 애교가 많죠.
내가 애교가 어딨어?
어, 이거 지금
아까 아까 시작할 때 말했잖아요. 웅이 형 모른다고.
자, 우진 씨 먼저 하겠어요?
네.
자, 우진 씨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뿅뿅뿅 화살이 너에게 간다. 숑.
잘하네.
대박이었어.
잘한다.
표정 연기가.
자.
아, 정말 지금 제 옆에서 위로 자기를 뽑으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제일 흥분한 우리 우진이 형 야호하네요.
지금 방금 입덕할 뻔했어요. 여기 옆에서 우진이가 손을 들고 있어가지고 <laughs> 귀여워.
이게 그리움이 아니라면 대체 뭐겠어? 이게 맞나요? 귀여운 버전? 이게 그리움이 아니라면 대체 뭐겠어? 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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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음. 기회 한 번만 더 주세요. 기회 한 번만 더 주세요.
야! 이거 안 줄 수가 없다. 아, 좋습니다.
해야 될 거지 않아요?
되면 추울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이게 바람막이 같은 거 하나. 바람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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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아 바람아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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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지도 챙겨서 반바지. 여러분 정글에서 봐요.
당당하게.
모르는데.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 냠냠.
어, 좋다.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 아잉. 포동포동한 내 배짤. 옹. 이제부터 네 거야.
좀 어떻게 보면 학생 같은 청량함, 순수함, 어떤 저처럼 이렇게 때묻지 않고. 왜 웃으세요? 그쵸? 그쵸? 다 아실 거라고 믿어요. 그리고 그 뒤에
라비앙 코랄이요.
라비앙 코랄?
네.
네, 그럼 이제 수정을 보고 무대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참마 말해. 좋다고 좋다고
네, 오자마자 여기 일 위 가수라고 적혀 있어서 너무 뿌듯했어요. 와. 어, 사실 지난주에 되게 아쉬웠거든요. 결방일 때 첫 엠카에서 일 위를 받아서 조금 아쉬웠지만 이렇게 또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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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더 열심히 하는 에이비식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엠카 항상 사랑하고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애교가 어딨어?